안녕하십니까. 욥기 칠 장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보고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마음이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낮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주님은 정확히 저에게 지옥을 공개하셨습니다. 저희는 다시 교회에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눈물로 통곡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지옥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오늘 본문에 읽었던 사도 요한이 보았던 그 천국의 세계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목사님이 안수 기도를 해주시는데요. 그 순간 저희 앞으로 빛나고 아름다운 황금술의 세 대가 내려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일 절에 엘리야 선지자님이 보았던 그 불말과 불병거지요. 여지껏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얼마나 아름다운 마차인지 몰라요. 그때 천사들은 저희에게 어서 빨리 저 마차를 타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마차를 타고 천국에 가게 된대요. 그런데 이 땅이 시간이 아니에요. 저희들이 마차에 타자마자 일순간 끌려가듯이 천국을 향해 가기 시작하는데요. 어느새 저희들은 천국 도성문 앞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천사들은 저희에게 그 문을 가리키며 저기 보이는 문이 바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에 나와 있는 천국 열두 진주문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벽옥과 옥조와 남보석과 녹보석과 창옥과 자정과 그 빛나는 열두 가지 기자석들을 바라보는데요. 눈이 부셔서 바라볼 수가 없어요. 열두 지파와 열두 사도의 이름이 적혀져 있고 열두 천사가 지키고 있는 저 문이 열두 진주문이구나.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그 문을 통과할 때 어디선가 우렁찬 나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해요. 바로 저희들 세 명의 학생들을 환영하는 소리였습니다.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환영이에요. 꽃다발을 든 천사도 있었습니다. 그 환영에 말이 적혀져 있는 피켓을 들고 아름다운 찬양 소리로 저희들을 반겨주는 수많은 자들을 보는데요. 지금 이들이 저희들을 환영하기 위해서 모였나요? 숨을 쉬는지 안 쉬는지요. 저희들은 그들의 환영 소리를 들으며 빛나 열두 진주문을 통과하게 되었고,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었는데요. 사도 요한이 본 저희도 그 천국의 세계를 보게 되었습니다. 천국은 빛으로 가득한 세계예요. 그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저희들은 수정같이 흐르는 생명수의 강을 볼 수 있었습니다. 와, 저 맑은 강이 생명수 강이구나. 그때 천사들이 저희들을 마차에서 내리게 하더니 생명 강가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희들의 머리서부터 온몸을 깨끗하게 씻겨지기 시작하는데요. 물은 너무나도 투명하고 시원하고 맑았습니다. 이 땅에 우리의 육신의 모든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는다고 천사들은 말해주어요. 그리고 저희들은 그 속에서 깨끗하게 씻김을 받고 밖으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저랑 같이 갔던 두 명의 언니들의 모습을 보는 순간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우리의 낮은 몸이 주님의 형상을 닮은 영광된 모습으로 변화가 된다고 했는데요. 어느새 저희들은 이 땅의 모습이 아니에요. 천사 같은 신령한 모습으로 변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와, 언니의 모습이 이렇게 아름다웠나요? 에스더야, 너는 어떻게 된 거니? 이렇게 예뻐졌니? 눈부신 흰색 옷으로 저희들을 갈아입혀져 있었습니다. 그때 빛의 새이신 예수님께서 걸어오셔요. 예수님의 그 모습을 저희는 바라볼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저희들에게 다가오시며 한 사람 한 사람씩 그 품에 꼭 안아주시는데 한없는 기쁨, 한없는 즐거움으로만 가득하였습니다. 내가 정말로 이제 예수님을 만나는구나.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의 손을 잡으시며 그 길을 인도하셔요. 예수님과 같이 걷는 그 길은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장 말씀과 같이 유리와 같은 정금길이었습니다. 와, 반짝이는 전부 황금으로 만든 길이에요. 그리고 그 당 좌우에 달마다 열두 가지 실과가 맺혀져 있는 생명나무들을 바라보는데요. 너무나도 탐스럽고 먹음직스러웠습니다. 와, 저 과일 너무나도 맛보고 싶은데 어떤 맛이 나는 걸까? 제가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을 바로 그때였습니다. 저희 옆에 있던 천사들이 달려가더니 그 과일을 따서 저에게 가져오기 시작해요. 방금 내가 저 과일을 먹고 싶어 했는데 어떻게 내 마음을 알았습니까? 저희들이 물었을 때 천사는 빙그레 웃으면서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의 안고 일어서심을 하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찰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의 소원까지도 예수님은 전부 알고 계시는구나.
아멘. 어, 지옥은 너무 무섭고 천국도 음, 우리가 지구에서 사는 것처럼 음, 이제 상급이 쌓이는데 우리는 지구에서는 내 힘으로 살지만 천국에서는 내가 지구에서 살 때, 이 땅에서 살 때 하나님께 상급을 쌓은 것만큼 집이 주어진대요. 천국에도 집이 주어진다고 그러는데 우리는 고층이 높은 층이 좋다 그러잖아요. 근데 천국은 아래층이 좋다고 누가 그렇게 간증하는 걸 들었는데 어, 진주, 진주가 막 상급이래요. 진주가. 그래서 왕관에 진주가 얼마만큼 박혔는지 그게 하나님께 사랑을 표시를 한 거, 그 천국의 상급이 쌓이는 거죠. 내가 이 땅에서 예배 드리고 헌금 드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았던 삶이, 그 삶이 천국의 상급으로 쌓이고 내가 죄를 짓지 않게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음, 천국에 갈 수 있는 상급인데, 생명책에 쓰여진 것을 기점으로 해서 모든 것을 내가 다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러고 살아야 되겠죠. 천국의 상급이 쌓일 때 그 상급만큼, 그러니까 천사들이 우리를 수종을 드는데, 어, 천사들도, 그러니까 천국은 영의 세계이기 때문에 지옥도 마찬가지고 영의, 영의 세, 영들이 이제 사는 세계잖아요. 내 육신은 죽고 영혼만 천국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영의 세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천사가 내가 과일이 먹고 싶다라고 생각만 했는데 바로 따갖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어, 너무 좋대요. 생각만 해도 너무 좋죠. 지옥은 너무 끔찍한데 지옥은 구데기도 죽지 않고 유황불에서 활활 타고 어, 사탄이 포크로 나를 찌르러 다가오고 뱀이 나를 온몸을 감싸고 너무 징그럽죠. 무서워요. 지옥은 말만 들어도 무서우니까 오직 우리 아버지 하나님 믿고 천국 갈 수 있게 복음을 또 누가 전했을 때 바로바로 받아 먹어야 돼요. 바로 받아 먹지 않고 어, 내가 이 세상을 언제 떠날지 모르는데 떠나버렸을 때 어, 늦게라도 복음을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면 지옥이니까 꼭 받아들이기 바랍니다. 어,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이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종이 저녁을 왜 기다릴까요? 종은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주인집에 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녁이 되어야, 그것도 늦은 저녁이 되어야 쉴 수 있거든요. 우리가 조선시대를 거쳐왔고, 음, 육십 년대, 칠십 년대를 다 거쳐올 때 하루 일과가 새벽에 나가서 논에 벼 심, 어, 모를 심고 벼를 베고 하는 게 하루 일과가 새벽에 나가면 저녁 늦게 여덟 시나 돼서 끝나고 이제 그때서 밥 먹고 그리고 잠자리에 들고 하루에 뭐 여섯 시간 정도밖에 못 쉬는데, 그러니까 그 쉴 수 있는 시간을 기다리는 거죠. 품꾼은 그의 삭을 기다리느니, 품꾼은 이제 끝나야 싹을 받으니까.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낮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음, 아까 소네스드가 지옥 간증에서 이거 했던 말 같은데, 어, 스올로 내려가는, 가면은 지옥에 떨어지면은 다시 올라오지, 다시 이 세상에 못 오죠. 그 말 같아요. 어, 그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라. 지옥에 가면은 다시 올 수 없다는 것 같은데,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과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니이까. 원망도 하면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네, 너무 고통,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께 얼르고 달래고 하는 표현이죠. 얼르고 달래고. 고통스러우니까 나 고통 없애주지 아니하고 싫은 소리 했다가 하나님께 왜 나를 지켜주냐고 했다가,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름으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죽고자 하고 죽으면 지옥이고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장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그러니까 내가 너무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있는 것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어, 낮에 해가 너를 삼키지 못하고 밤에 달이 너를 삼키지 못하게 우리를 밤낮 없이 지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욥도 그런 하나님을 알고 있는 거죠. 어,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과 관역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죽고 싶겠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래 원망도 했다가 하나님 내 손을 놓으라고 했다가 욥이니까 참아내는 거지 누가 참아내겠어요. 정말 고통스러운 어, 온 몸이 피부병이 나서 곪아서 상처가 나서 덕덕덕 긁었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정말이지. 어, 하나님이 그 고통을 주시는 가운데서도 욥이 하나님이 왜 내 손을 놓지 않느냐고 얘기하고 하나님은 그런 욥을 지켜보고 정말 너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또 이렇게 시험을 하시기도 하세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도 시험을 하셨거든요. 아브라함이 어, 이삭을 구십 세에 낳았나요? 백 세에 낳았나? 이삭을 낳았는데 하나님이 너가 너 사랑하는 아들을 나에게 줄 수 있니? 이랬을 때 아브라함이 음, 제단 위에 바쳤잖아요. 그러니까 그래 너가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아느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고백을 하셨죠. 그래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은 정말 부러워요. 어쩜 그런 마음일까. 내가 잠시 고통스러우면은 아 힘든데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는 다 어, 놓지 말고 꼭 붙들고 가야 천국에 영원히 살 수 있는 천국에 갈 수 있겠죠. 꼭 붙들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 내가 고통스럽다고 해서 이 고통을 끝까지 갖고 가는 건 아니에요. 나를 기다리는 천국을 바라보며 하나님 바라보고 살 수 있는, 끝까지 손잡고 갈 수 있는 그날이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꼭 붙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천국과 지옥이 있듯이 우리 영혼들이 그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천국과 지옥이 있는 영혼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꿈에서든 환상으로든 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정치인들에게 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붙들고 있는 사탄 마귀들이 다 그 영들을 붙들고 있습니다. 그 영들에게 지옥의 경험을 하게 하시옵고 악한 일을 하면 지옥 간다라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영혼들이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회개하며 돌이키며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세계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옵고 지켜 주시옵소서. 아무도 하나님께 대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